집 근처 드론의 정체. 당신이 모르는 믿기 힘든 진실이 밝혀진다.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집 근처 드론의 정체. 당신이 모르는 믿기 힘든 진실이 밝혀진다. 여러분 최근 집 근처에서 자주 떠다니는 드론을 보셨나요? 처음에는 그저 단순한 관심사로 여겨졌겠지만 사실 이 드론의 이면에는 믿을 수 없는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집 근처에서 날아다니는 이 드론이 바로 조직 스토킹을 하는 가해자들의 은밀한 수단이라는 사실. 이를 통해 드론이 우리를 감시하고 조종하려 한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들의 어처구니 없는 행동은 그야말로 찌질함의 극치 정말이지 웃음을 자아낼 정도입니다. 우선 가해자들이 사용하고 있는 다양한 방법들에 대해 알아봅시다. 속삭임, 일상대화에 끼워넣기, 멀리서 외치기, 그리고 공사장에서 울리는 소음으로 방해하는 짓거리까지 그들은 마치 자신들이 주인공인 것처럼 행동합니다. 아, 순간 기억나네요. 집 앞에서 일하는 택배기사가 너 진짜 짱이야 라고 소리치고 지나가던 그 상황. 그 담배 냄새나는 오토바이가 당신 뒤에서 너를 정말 걱정하고 있어 라고 외치며 빠른 속도로 사라졌던 건 꿈이었을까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